私の子供たち、皆の活躍を期待している。
귀살대를 지탱하는 기둥들은 사용하는 호흡들이 다르며 현 기둥들은 역대 최고인 황금세대라 불리웠는데요. 오늘은 12귀월 상현들과도 필적하는 기둥들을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1. 염주 쿄주로. 불의 호흡을 사용하는 염주로 아버지도 기둥이었던 쿄주로는 불꽃과 같은 외형을 보여주는데요.
うまい！
항상 경쾌하고 활기가 넘치며 부하대원들도 잘 챙겨주는 모습을 보입니다. 무한열차편에서 제대로 모습을 드러냈으며 하현 엔무의 혈기술로 잠들었지만 무의식 상태에서도 상대방들을 제압하였는데요.
人間は動くことができないはずなのに。
혼자 열차 5량을 동시에 지켜내기도 하였으며 빠른 판단력으로 탄지로와 이노스케에게 명령을 하였습니다. 엔무가 쓰러지고 급상현 아카자가 등장하며 쿄주로는 이를 저지하였는데요.
上り炎天！
아카자의 오니가 되라는 제안을 거절하며 초기엔 박빙으로 아카자를 상대하였으나 슬슬 한계가 보이기 시작하였는데요. 좀 더 싸워보자는 말에 자신의 최고 전력을 보였지만 배에 빵꾸가 나버렸지만 마지막까지 아카자의 제안을 거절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死んでしまうぞ、杏寿郎！鬼になれ！
기둥 중에서는 늦게 합류한 쿄주로는 수련 기간이 짧았다 볼 수도 있는데요. 죽기 전까지 타인을 걱정하고 도움을 주고 떠난 염주로 많은 인기를 가진 기둥입니다.
俺がここで死ぬことは気にするな。若い芽は摘ませない。
2. 연주 칸로지. 화염의 호흡에서 파생된 사랑의 호흡을 사용하는 칸로지는 핑크핑크한 머리를 가지고 있으며 매우 큰 갑바를 가지고 있는데요. 탄지로도 뻑가버릴 만한 상당한 미녀이며 과거부터 엄청난 대식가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일반인과 다른 근밀도를 가지고 있어 스모 선수와 팔씨름에서 이겨버리고 음식도 엄청나게 먹어대었는데요. 과거 이런 자신의 모습을 부끄러워하기도 하였으나 자신보다 강한 남자를 찾기 위해서인지 귀살대에서 모습을 드러내었습니다.
添い遂げる殿方を見つけるためなの。
신체적 타고난 강함 때문인지 상현과 1대1 싸움에서도 크게 밀리지 않는 모습을 보였고 조하쿠텐의 필살기를 맞고도 멀쩡한 것을 보고 상현도 얜 뭐냐고 생각하기도 하였는데요. 조하쿠텐을 혼자 끝까지 막아내며 남자 기둥들과도 전혀 밀리지 않는 강함을 증명하였습니다. 무잔과 싸움에서는 자신보다 강한 남자인 이구로와 엔딩까지 함께하는 모습을 보이며 안타까움을 보여주기도 하였습니다. 3. 풍주 시나즈가와. 바람의 호흡을 사용하는 기둥이며 외모부터 범상치 않은 시나즈가와는 온몸이 흉터투성이인 모습을 보이는데요. 동생인 게냐와 함께 성장을 하였지만 도깨비로 변한 어머니를 자기 손으로 죽여버린 뒤 게냐와는 의도치 않게 사이가 멀어지게 되었습니다.
なんでだよ！なんで母ちゃんを殺したんだよ。
어린 시절 도깨비들 시체를 태우다 자신의 피가 희귀혈인 것을 알게 되었으며 이후 기둥까지 올라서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에게 하는 것을 보면 개망나니인가 싶은 시나즈가와이지만 실제 속은 여린 면도 가지고 있다고 보이는데요. 자신의 동생을 지키기 위해 귀살대로 들어온 게냐에게 모질게 대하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코쿠시보에게 반토막이 난 게냐를 보며 진심을 전하였으며 상현 중 최강자 코쿠시보를 희귀혈로 순간 마탱이를 가게 하기도 하였는데요. 상현 최강자 코쿠시보와 싸움 후 무잔과 싸움에서도 끝까지 살아남는 모습을 보이고 기둥 중에서도 상위 그룹에 속하는 강함을 가진 것으로 생각됩니다. 4. 수주 토미오카 기유. 물의 호흡을 사용하는 기둥으로 기유는 작중 제일 처음 등장하였는데요. 첫 등장 시 오니로 변해버린 네즈코를 그냥 베어버렸다면 귀멸의 칼날이고 나발이고 바로 엔딩을 보게 할 수 있었던 인물입니다.
それが妹か。
기본적인 성품이 착하다 볼 수 있으나 과거 여우가면 사비토를 잃은 뒤 정신적으로 맛이 가버렸다고 볼 수 있는데요. 자신은 항상 기둥이 될 자격이 없었다 생각하는 모습을 보였으나 탄지로의 도움으로 좀 나아진 모습을 보였습니다. 첫 등장 때 말을 제일 잘하는 모습을 보였고 말 주변이 없어서인지 기둥들에게도 인지도가 없는 인물이었는데요.
生殺与奪の剣を他人に握らせるな。
하지만 실력 하나만큼은 매우 뛰어난 모습을 보이며 하현 정도는 일격에 모가지를 잘라버리고 상현들과 싸움에서도 대등한 싸움을 보여주었습니다. 무잔과 싸움에서 끝까지 살아남은 두 명의 기둥 중 한 명이며 탄지로를 귀살대로 끌어들이는 것을 보면 보는 눈도 뛰어난 거로 보이네요. 5. 충주 코처우 시노부. 시노부는 또 한 명의 여자 기둥이며 꽃의 호흡에서 파생된 벌레의 호흡을 사용하는데요. 약하게 뛰어난 지식을 가지고 있어서인지 유일하게 독을 사용하는 기둥입니다. 항상 웃는 모습을 보이나 이것은 사실 죽어버린 자신의 언니에 대한 분노를 감추고 있는 것이었으며 실제는 개빡쳐 있는 것이었는데요.
私がお嬢さんを拷問します。大丈夫。
과거 죽을 뻔한 상황에 언니와 자신을 구해준 교메이를 통해 귀살대가 되었고 당시에는 다혈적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하현을 잡으러 간 상황에서는 오니를 보고 죽인 사람의 숫자만큼 고문을 해주겠다고 하기도 하였는데요. 무한성편에서는 1대1로 상현 도우마와 마주하였고 자신의 언니를 죽인 도우마를 죽이기 위해 최후의 방법을 사용하였습니다. 이리저리 공격해도 개털리자 시노부는 흡수될 것을 알고 치사량의 700배인 독을 몸에 주입하고 도우마에게 흡수가 되어버렸는데요. 이 계획을 카나오에게 미리 알려주었으며 이후 나타난 카나오와 이노스케에게 도우마는 목이 썰려버리고 맙니다. 사랑에 빠져 같이 지옥에 가자는 도우마에게 쌍욕을 날리며 언니의 복수를 성공하고 사망하였습니다.
安心したらいけませんよ。
6. 하주 토키토 무이치로. 무이치로는 바람의 호흡을 사용하는 기둥으로 검을 잡은 지 2달 만에 주가 되어버린 미쳐버린 재능을 가진 인물인데요. 과거 쌍둥이 형을 잃은 충격 때문에 기억을 잃은 채 살아가고 있었으며 탄지로를 통해 무뚝뚝한 성격이 조금씩 변하게 되었습니다. 1대1로 상현을 혼자 상대가 가능하였으며 독을 맞고 불리한 상황에서 혼자 상현을 잡아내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お前で3人目。
結構いるね。
가문 자체가 재능빨 지리는 집안으로 여기서 혼자 붉은 반점을 보여주기도 하였습니다. 쿄코가 최종 형태로 변하였지만 진심을 다하지 않은 건 너뿐만이 아니라며 가볍게 목을 베어버리고 무한성편에서는 자신의 조상으로 볼 수 있는 코쿠시보와 마주하였는데요. 하지만 일격에 팔 한 짝이 날아가 버리고 수준 차이를 느끼게 되었습니다. 교메이와 사나즈가와 함께 코쿠시보를 상대하였으나 몸이 반토막이 나버리며 죽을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상황에서도 도신을 붉게 달아오르게 만들며 코쿠시보에게 마지막 일격을 날린 뒤 사망합니다. 7. 음주우주의 텐겐. 소리의 호흡을 사용하며 닌자 출신인 텐겐은 훌륭한 왁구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이 때문인지 새 아내를 거느리고 있었으며 성격은 매우 시원시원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유곽편에서 제대로 된 모습을 드러내었고 탄지로와 함께 상현을 상대하였는데요. 타키의 목을 간단하게 베어버리고 이후 나타난 규타로와 박빙의 싸움을 보여주었습니다.
絶好調で天丼100杯食えるわ。
독에 당하였지만 이딴 핸디캡은 아무것도 아니라며 허세를 부리기도 하였는데요. 1대1 싸움에서 한쪽 팔을 잃었지만 기회가 생기자 한 팔을 잃은 상태에서도 상현을 몰아붙였으며 탄지로와 함께 상현 규타로를 잡아내는데 성공하였습니다.
譜面が完成した。勝ちに行くぞ。
네즈코가 아니었다면 독으로 인해 사망각이 보였지만 네즈코가 독을 불태워버리고 살아남게 되었는데요. 이후 기둥으로서 역할을 하지는 못하였지만 우부야시키를 지키기 위해 렌고쿠 아버지와 함께 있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였습니다. 어찌 보면 노후를 제일 편안하게 즐기게 된 기둥이라 볼 수 있네요.
何も言い残せずに死ぬのか俺。
8. 사주 이구로 오바나이. 무리호흡에서 파생된 뱀이호흡을 사용하는 이구로는 기둥 중 제일 특이한 외모를 가지고 있다 보이는데요. 양쪽 눈 색이 다르며 입의 흉터를 가리기 위해 얼굴을 감춘 모습을 보입니다. 성격 더럽기로 소문난 사나즈가와 함께 박빙을 보여주는 기둥인데요. 과거 도깨비를 모시고 사는 가문에 태어났으며 도깨비에게 먹히기 위해 길러지던 중 입이 찢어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당시 염주 렌고쿠 신주로를 통해 살아남게 되었고 어린 시절 분노를 모두 귀살대에 들어간 뒤 도깨비에게 쏟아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예상외로 무한성편에서는 기타치는 나키메에게 쩔쩔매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후 무잔과 싸움에서는 내비치는 세계까지 들어갔지만 양쪽 눈을 잃고 얼굴이 완전 맛이 가버린 채 싸우기도 하였습니다. 체력이 다한 이구로는 무잔이 완전히 죽기 전 칸로지와 함께 다음 생을 약속하고 두 사람은 동시에 사망하고 맙니다.
慣れ慣れしく甘露寺と喋るな。
9. 암주 히메지마 교메이. 바위의 호흡을 사용하며 기둥 중 최강자로 볼 수 있는 교메이는 타고난 신체를 가지고 있는데요. 과거 자신의 힘을 몰랐으나 도깨비의 습격에서 아이들을 구하다 자신의 힘을 깨닫게 된 인물입니다.
死ぬまで私は自分が強いということを知らなかった。
탄지로와 비슷한 성품을 갖추고 있으며 합동강화 훈련편에서 이노스케는 교메이를 보며 저놈이 귀살대 최강이라 알아채기도 하였는데요.
間違いねえ、あいつ、鬼殺隊最強だ。
최종장에서 무잔이 등장하자 실력을 보여주었고 철퇴로 무잔의 머리통을 바로 아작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코쿠시보는 교메이와 마주하자마자 이런 인간은 300년 만에 본다며 강함을 바로 알아채기도 하였는데요. 코쿠시보를 죽인 뒤 반점을 발현한 교메이는 무잔과 대치를 하게 되었습니다. 교메이도 다른 기둥들과 함께 무잔을 몰아붙였으며 마지막에는 왼쪽 다리가 잘려버리고 retire 되어버리고 마는데요. 임무를 수행 후 죽기 전에는 과거 자신을 버린 거로 알았던 아이들과 사후세계에서 재회를 하였고 결국 사망하였습니다. 지금까지 우부야시키가 인정한 역대 최강이었던 기둥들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